이 행사를 주최하신 나라지킴이고교연합의 우리 김일두 회장님께서 대단한 성명서를 하나 발표하겠습니다. 김일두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참석해 주셔서 이 집회를 마련한 나라지킴이고교연합 회장 김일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두 가지 뜻에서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첫째는 그동안 흩어졌던 제도권 정당과 종교단체 그리고 시민단체들이 오랜만에 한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자유대한 시장경제를 지키고자 하는 대의를 위해 사소한 각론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둘째는 편파 왜곡 보도를 일삼는 가짜방송 KBS를 규탄하기 위해 우리는 여기에 모였습니다. KBS는 국민의 시청료로 운영되는 국영회사입니다. 국민인 우리가 KBS의 주인입니다. 맞습니까? KBS는 당연히 주인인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국민이 갑이고 양성동이나 KBS 임직원들은 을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을이 오히려 갑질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주인인 우리는 지금서부터 KBS를 규탄을 해야 됩니다. 제가 KBS 규탄 성명서를 지금서부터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언론은 사회의 목탁이요 진실을 밝히는 등불이어야 한다. 문재인 정권은 태생부터 이른바 촛불혁명이라고 하는 거짓의 태산 위에 세워진 사생아이다. 공영방송인 KBS는 왜곡과 선동으로 이 거짓의 산을 쌓아 올리는데 앞장섰다.
진실의 바탕 위에서 안보가 튼튼하고 풍요로운 조국을 후대에 남겨야 할 공영방송이 은노련이라는 종북 양아치 집단과 하수인 양성동을 내세워 북괴의 3대 세습 독재자 김정은의 이미지를 조작, 찬양하는 데 광분하면서 북한의 적화 야욕에 대한 국민의 경계심을 허무는 데 앞장서고 있다. 문재인 정권의 출발은 온갖 미사 여구를 나열한 침사와 달리 공포정치였다. 표적으로 찍은 전 정권의 공직자와 경제계 인사들에게 이현령 비현령식의 혐의를 뒤집어 씌워 쇠고랑을 채우고 입법, 사법, 행정부를 순식간에 장악했다. 선조들의 피땀 흘려 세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건국과 발전과 성장은 모조리 부정, 폄하하는 반면 3대에 이은 독재 체제의 북한을 홍보하고 받들어 모시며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과 심부름꾼을 자처하고 있다. 주요 공직에 있는 인사들의 언행은 김정은의 부하처럼 착각할 지경에 이르렀다. 독립성이 보장되어야 할 감사원을 마치 흥신소처럼 이용, 사외이사의 커피값까지 뒤지고 언론이 폭력 수준의 집단 난동을 저지르는 등 온갖 치졸한 방법을 동원한 끝에 KBS를 권력의 나팔수로 만들었다. 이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국민을 전체주의의 동물농장의 개와 돼지로 만들어가고 있다. 양성동은 뼈다귀에 조건 반사적으로 침을 삼키는 개처럼 권력의 낌새만 있어도 알아서 지저대는 권력의 주구가 되었다. 이로 인해 흑자를 내던 KBS는 시청률 폭락으로 그에게 적자를 내는 불량 방송사로 전락하였다. 그런데도 양성동은 연임을 탐내는 후한무치하고 철면피한 행태를 보이고 있다. 우리는 우리의 선배들은 건설과 수출 산업의 역군이 되어 5대양 6대주를 넘었다. 그러나 오늘의 5대양은 5대 양아치로, 6대주는 6대 주구로 변하여 대한민국의 역사 바퀴를 거꾸로 돌리고 있다. KBS가 6대 주구의 하나인 권력의 개가 되었다. 권불 10년이요 화무 11홍이다. 촛불 난동으로 집권한 사이비 평화 세력이 지금은 영원할 것 같지만 이들의 말로가 가까워지고 있다. 한때 시청자의 높은 지지를 받았던 대한민국의 공영방송의 대명사 KBS가 어찌하여 야만과 폭력의 언론 노조가 지배하는 권력의 주구로 타락하였단 말인가? 침묵하는 KBS의 사원들이여, 여러분들은 후일 동료들이 피를 토하며 정의를 부르짖고 자유와 진실을 찾기 위하여 몸부림칠 때 어디에 서 있었다고 아들, 딸에게 말하겠는가? 그때 아버지는 일신의 안전만 생각하고 비겁하게 숨어 있었다고 고백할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정의의 진실의 편에 서서 사적 생애의 의지로 싸웠다고 자랑스럽게 말하겠는가? KBS 사원들이여, 우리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과 같이 함께 나아갑시다. 이 나라를 북괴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려는 사이비 평화주의자 문재인과 그를 따르는 종북 세력에 맞서 끝까지 싸웁시다. 감사합니다. 2018년 10월 24일 여기에 참가하신 모든 애국 시민 여러분들과 또 앞서 나오신 연사 여러분과 시민단체를 대표하여 나라지킴이 고교연합회장 김일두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